제12장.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오늘 12장에서는 아브라함이 등장합니다. 아브라함을 흔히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죠. 여기서 말하는 믿음의 조상은 믿음이 매우 좋았다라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모델로 하나님께 선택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을 통해 하나님은 믿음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명령은 무엇입니까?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믿음이 무엇인가를 보여주시는데 그 첫 출발이 떠남이라는 것입니다. 즉 신앙의 첫 출발은 무언가로부터 떠나는 것임을 말하는 것이죠. 무엇으로부터 떠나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고향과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들, 내가 안정감을 누리기 위해서 삶의 기반으로 삼고 있는 것들로부터 떠나라는 거죠. 그 이유는 믿음은 삶의 기반, 내가 안정감과 위로와 평안을 누리는 근거가 내가 누리고 있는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첫 출발은 떠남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 정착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은 그들이 애굽을 떠나도록 하는 것이었죠.
이렇듯 떠남은 구원의 과정에 꼭 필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죠. 그래서 이 떠남에는 상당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어디로 가야 할지 목적지나 경유지를 미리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아직 보여주시지 않은 거죠. 우리는 뭔가 보여줘야 떠날 수 있지 않겠냐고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내가 보여주는 것보다 너가 떠나는 것이 먼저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매 순간 매일매일의 인도를 받으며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이 이렇게 매일 또 매 순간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떠남이라고 하는 것, 떠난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불안을 가져다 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을 만날 기회를 주기도 합니다. 그 불안과 긴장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신앙생활의 즐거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저도 석수교회 부교역자 생활을 정리하고 교회를 개척한다는 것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명령처럼 저에게는 큰 떠남이었습니다. 저뿐 아니라 이 교회 개척에 함께 참여했던 분들도 같은 마음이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온 아브라함의 성향과 기질을 보면 저랑 비슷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브라함도 저처럼 안정적인 환경, 또 변화와 갈등이 없는 평안한 환경을 좋아했을 것입니다. 떠나지 않고 한 곳에 오래 머물면서 큰 변화와 갈등 없는 삶을 살아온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그곳을 떠나라고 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얼마나 부담됐을까요? 하지만 하나님은 떠나야 내가 너와 함께 할 수 있다고 하십니다. 네가 떠나야 너를 통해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실 것이고 그 복이 누군가에게 흘러갈 거라고 하십니다. 이 말은 거꾸로 말할 때 너가 떠나지 않으면 내가 함께하고 싶어도 함께할 수 없다고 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떠남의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나를 안전하게 붙잡아주는 세상의 것으로부터 떠나야 합니다. 주님과 대면하기 위해서 나의 편안한 환경에서부터 떠날 줄 알아야 합니다. 편안함에 안주하지 않고 떠남을 통해 겪는 이 불안과 긴장을 뚫고 찾아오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길 바랍니다.
저도 교회 개척이라는 떠남을 통해 하나님의 인도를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저뿐 아니라 모든 성도님들이 각자의 삶에서 경험되어지는 이 떠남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인도를 경험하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고 하신 말씀처럼 우리의 떠남을 통해 또 다른 영혼들이 세워지고 회복되어지는 복의 근원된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또 우리 교회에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묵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으로 하여금 떠나길 원하시는 부분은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나의 안정감, 존재감으로 여기는 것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그것으로부터 떠날 준비가 되셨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나의 익숙한 환경, 평안한 환경, 나의 삶의 기반으로 여겼던 것들로부터 떠나는 것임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우리는 기질상 떠나지 않고 평안한 곳에서 머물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지만 그런 환경 속에서는 하나님의 인도를 경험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하신 그 명령이 또 우리에게 매 순간 전해지는 명령임을 기억하고 나를 주저앉게 만들고 평안함 속에 안주하게 만드는 그 환경으로부터 과감히 떠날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때론 앞이 보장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때론 불안함이 우리 삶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매일매일 또 매 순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두렵고 불안함에 갇혀 있어 떠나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떠나라고 하실 때 이미 모든 걸 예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과감하게 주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며 떠날 수 있는 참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